안녕하세요. 오늘은 놀이터에서 토끼 잡기 놀이 한번 해볼 거예요. 유빈님이 토끼고 제가 호랑인데 유빈님 10초 셀 테니까 가세요. 10, 9, 8, 7, 6, 5, 4. 아무튼 이렇게 5, 4, 3, 1은 안 셌지만 일단 빨리 출발! 아무튼 이렇게 대충 세고 달려야겠는데 어디 갔지? 일단 빨리 찾고 계속 둘러봤는데 유빈님 토끼가 안 보여. 토끼? 토끼 저기 있다. 토끼 찾았다. 아니요.
너 놀 수 있어?
아마도 여기 있겠죠? 아니구나. 다른 애가 내려왔어요. 여기 애들이 많이 섞여 있어서 유빈님이 누구일 때도 잘 모를 때가 있거든요. 유빈님 빨리 찾고 돌아올게요. 발견!
코리는 행방불명됐고 코라는 나한테 있어. 아, 코리는 어디 갔는데? 몰라, 집에서 행방불명됐어.
저기. 이미 한 반 늦었어요. 이미 저쪽으로 갔을 거예요. 그래서 결국 호랑이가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엔딩인지. 게임 경기 시간은 한 10분, 5분, 5분에서 10분? 아무튼 7분으로 정할게요. 옷 색깔이 비슷해서 유빈님 토끼인 줄 알았어요. 저기 있어. 저기 있으니까.
이렇게 잡으면 되겠군요. 일단 저기에 내려올 거니까 저기에 있을 거예요. 토끼 발견! 조심 조심. 토끼 어딨냐? 토끼가 안 보여요. 토끼.
아니, 그게 아니라 저기 바이킹 있는 데 갔어.
혹시 토끼, 토끼, 토끼. 토끼님. 저렇게 나오고 계신다면
나이스. 역시 서윤이는 우리의 희망이. 맞아, 서윤이는 우리를 배신하지 않았어.
어디? 점프! 어, 그죠?
3만 원 있었는데 다 칠했어.
여기 일단 여기 위에서 한번 찾아볼게요. 여기선 안 보이고요.
그래가지고 돈이 6,500원밖에 안 남았어. 야, 얼마나 먹었길래 그만큼밖에 안 남은 거야?
토끼 찾은 뒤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토끼를 한번 어디 있는지 찾아봐야 돼서 아직도 유비를 못 찾았어요. 유비님 토끼를 못 찾았어요. 이제 이러다가 호랑이 지는 거 아니야? 내가 지면 안 되지. 내가 지면 안 되지. 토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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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가 어디 갔냐? 찾았! 토끼 찾았습니다. 이러면 내가 모를 줄 알고. 이러면 내가 모를 줄 알고 유빈이. 잡기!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호랑이 희망이 생기기를. 이건 완전 달리기인데요.
지금 이게 나.
이거 좀 길어지겠는데요? 경기 시간이 7분인데 아, 거의 1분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. 어디지?
몰라?
경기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. 토끼 30초입니다. 아, 이제 진짜 30초밖에 안 남았어요. 어떡하냐. 이거, 이거.
나랑 같이 놀았던 남자애도 오빠 하나에 동생 하나.
혹시 또 아래 있는 거 아니야? 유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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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비가 안 보이네요. 유비가, 아, 이제 경기 시간이 벌써 7분 됐어요. 이제 경기가 끝나서 제가 졌어요. 일단 유비님 토끼가 이겼는데, 그냥 찾은 뒤에 말해드리겠습니다. 와, 한 5분에 걸쳐 찾았습니다. 토끼승! 와! 다음에는 무슨 놀이를 할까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안녕!